김미현의 네잎클로버 애청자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림목교회 양홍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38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넘어설 용기라는 제목 이야기 잠시 나눠보고자 합니다. 1977년 한국 권투의 역사에 전설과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당시 한국의 홍수환 선수는 파나마의 카라스키아라는 선수에게 세계 타이틀을 놓고 도전을 했습니다. 카라스키아 선수는 11전 11승 11KO의 세계 챔피언이었습니다. 파나마 경기장에는 모두 파나마 사람들이고 한국 사람은 우리 선수단과 아나운서밖에 없었습니다. 파나마의 권투협회는 시합 전에 한국을 무시하며 원래는 3번 다운을 당하면 KO페인데 KO가 될 때까지 싸우는 것으로 룰을 바꾸었습니다. 보기 좋게 한국 선수를 KO로 이기겠다는 의도였습니다. 홍수환 선수는 2라운드에 4번이나 다운을 당합니다. 그런데 3라운드에서 오히려 카라스키아를 KO로 다운시킵니다. 홍수환 선수는 4전 5기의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홍수환 선수는 공격을 당하면 당할수록 오히려 더 강해졌고 결국 경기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둠을 피해가고 두려움을 피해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극복하는 용기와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홍수환 선수가 사전 5기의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에도 이겨낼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어려움이 있다면 한 번 더 일어서 봅시다. 그래서 그 믿음을 붙잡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봅니다. 그들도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있었지만 다시 일어났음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리목교회 양홍석 목사였습니다.